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은 고야나무가 심어진 곳이에요. 지금 며칠 전서부터 여러분들께 택배 발송 준비를 해서 고야나무를 판매하고 있어요. 이 앞쪽에는 어린 고야나무 묘목을 기르는 곳이고, 이쪽에 큰 것은 열매가 달리는 거예요. 이 팔뚝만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줄거리가 손가락만 한 것도 있고, 매직 굵기 정도 크기가 되는 묘목도 있고 그래요. 작은 묘목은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택배 발송이 가능하지만 굵은 것은 택배가 어려워요. 일반적으로 손가락 정도 되는 것은 택배가 가능하지만 매직 굵기 정도 되는 고야나무 묘목은 일반 택배로 보내드려야 돼요. 지금은 꽃이 피지 않아 있는데요. 4월달이 되게 되면 하얀 고야 꽃이 피게 됩니다. 지금 옮겨 심게 되면은 뿌리 활착이 잘 돼서 성장에 큰 도움이 되는 고야나무 심는 최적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고야나무를 필요하시다 생각하시는 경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010-9770-1255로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010-9770-1255입니다. 아, 이 배는 안 나와도 되는데 배는 잘 나오는데 이 전화번호가 잘 안 나오죠. 비켜라. 아, 오늘 라이브를 이렇게 해서 마쳐볼까 합니다.